범쌤, 그 노홍철님 아시죠?
네, 알죠.
조금 되긴 했는데 노홍철님의 사진이 좀 화제가 됐거든요. 이 사진을 보고 이제 사람들이 노홍철 입안에 뭔가 이상한 게 있다 논란이 많이 일어났더라고요.
지금 되게 사진 보면은 엄청 도드라져 보이고 좀 큰 편이시긴 하거든요. 논란이 될 만한데 이제 그 하악골융기라고 하는 거 괜찮습니다. <laughs> 네.
아, 괜찮아요.
이거는 원인이 딱히 알려져 있지 않은 잇몸뼈 자체가 돌출되면서 자라는 증상인데, 통계를 보면 한 열 명 중 세 명꼴로 있다. 되게 흔한 증상이고, 어렸을 때는 안 보이는 경우가 좀 있다고 하거든요. 나이 들면서 뼈가 커지면서 계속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혀 밑을 이렇게 관찰하고 했을 때 갑자기 뼈가 둥그룹둥그런 게 있으니까 갑자기 놀라서 오시는 경우가 좀 많고,
그러면 이게 아래에만 생기는 거예요? 위에는 안 생겨요?
어디든 생길 수 있는데 부위가 좀 몇 군데 정해져 있어요. 이제 이거는 하악골 융기라고 해서 양쪽에 잘 생기고요. 열에 여덟, 아홉은 양쪽에 같이 생겨요. 그 다음에는 입천장에 생기는 경우를 구개융기. 뭐 아프거나 뭐 문제되거나 이런 건 전혀 아니고, 특징은 약간 이렇게 중, 정중앙에 나타나고 그냥 한 덩어리로 된 사람도 있고, 그 다음에 약간 몇 개가 합쳐진 것처럼, 약간 그 메주 같은 거 묶어놓은 것처럼 <laughs> 이렇게
여기가 그러면 잇몸이잖아요. 여기에도 염증이 생기거나 그러진 않나요?
이게 어 뭐가 이게 있지? 하고 신경 쓰기 시작하면 혀가 자꾸 글로 가거든요. 그러니까 혀를 계속 문질러요. <laughs> 여기 뼈가 딱딱하니까 거기 근데 살이 되게 얇거든요. 그래가지고 혀를 이렇게 누르다 보면 거기가 충혈돼가지고 헐거나 아파요. <laughs> 양치할 때도 뭔가 신경 써서 하다 보면 상처 나기도 쉽고요. 그래서 갑자기 통증이 생길 수 있겠죠. 그렇게 궤양이 생기면.
그러면 만약에 이게 심하다 하면 수술할 때 뼈를 깎아서 하는 수술을 해야 돼요?
근데 이게 병은 아니어서 반드시 제거해야 되거나 이런 건 전혀 아니고요. 네, 이게 뭔가 방해가 될 때 주로 제거하게 되는데, 이 정도로 크면 좀 발음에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. 혀가 갈 데가 없으니까. 아니면은 틀니 하실 때, 틀니 같은 거 보면 입천장을 이렇게 덮거나 아래쪽 틀니도 안쪽을 살짝 덮어줘야 되거든요. 네, 그럴 때는 이 툭 튀어나온 곳이 통증도 유발하기도 하고 제작할 때 방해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그럴 때만 제거해요.
만약 범쌤한테 이 치아가 생겼다 네. 하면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?
좀 그냥 네, 살 것 같은데요. 전혀 문제 없어요. 네, 그 노홍철 님도 괜찮아요. <laughs> 저 정도는. 네.
그러면은 좀 더 위험한 요소들이 치료할 때 많을 것 같은데.
입천장 쪽에서는 뭐 혈관들이 좀 많이 지나가는 게 있어서 제거할 때 그런 것만 좀 제, 조심하면 되겠고요. 왜냐면은 이거 제거할 때 입천장 잇몸을 다 드러내야 되니까 드러낸 다음에 이제 거기를 이제 갈듯이 해서.
이렇게 그 사진처럼 생긴 경우는 저 부분만 사실 절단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저러면은 입천장이 다 제거됐을 때 뭐죠? 살이 뼈를 덮고 있는 부분이 너무 없으니까 그러면 치유가 안 될 수 있거든요. 뼈가 노출돼 있으면 막 골수염이 생길 수도 있고 골괴사가 생길 수도 있고. 아, 하악골융기는 그 설신경 같은 걸 좀 조심해야 되는데, 안쪽 치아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한 다음에 <laughs> 들쳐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뼈를 깎는 건데, 그때 이제 너무 후방에서는 설신경이라고 해서 신경이 혀 쪽을 지배하는 신경이 좀 지나가서 뒤쪽을 절개할 땐 좀 조심해야 돼요.
좀 수술할 정도는 아니다 했을 때 혹시 일상생활에서 좀 조심해야 할 점이나 그런 게 있을까요?
그러니까 걱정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해요. <laughs> 그리고 점점 커지는 것 같다고 느끼시는데 실제로 좀 커지는 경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뭐 이를 갈거나 꽉 물거나 이런 습관하고 어느 정도 좀 영향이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. 그리고 약간 유전성도 좀 있는 게, 부모님 둘 다 골융기가 있으면 자녀는 한 둘 중 하나는 골융기가 있다. 그래서 어느 정도의 유전적인 영향도 있다라고 좀 알려져 있어요. 하악골융기, 그 다음에 구개융기, 이렇게 뼈가 단순히 튀어나오는 양성 증상인데, 특별히 틀니를 치료하거나 아니면은 발음상의 문제가 되는 경우 아니면 괜찮은 뼈의 형태이기 때문에 자기가 거울 보고 갑자기 이런 게 있는지 한번 보시고, 이런 특징적인 위치가 아니거나 아니면 특징적인 위치에 있다고 하더라도 걱정되신다면 한번 치과에 오셔서 검진 받아보시고 엑스레이도 한번 찍어보고 하셔서 어, 괜찮은 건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좀 더 안심하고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